<laughs> 네, 포켓몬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죠. 포켓몬 때문에 잠시만 이제 이거를 바꿔보겠습니다. 이 프롬프트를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수정하고 목록 고치고 포켓몬하고 프로그램 시작. 이제 그 다음에 포켓몬 집어넣고요. 포켓몬 갑니다. 아르세우스를 팔아버린 게 좀 아쉬워요. 플레이하면서 좀 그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.
아르세우스 팔아버렸다고? 장난해? 비아연님처럼 나도 망했네.
잠깐 프롬프트를 약간 고쳐볼게요. 왜 자꾸.
와, 포켓몬 세계 야경 진짜 예쁘다. 비아연 남친 대신 저 풍경이랑 사귀고 싶네.
네. 감사합니다. 좀 프롬프트를, 그러니까 이게 그 챗지피티에서는 잘 인식을 하던데 클라우드로 가니까 좀 더 창작하는 경향이 있네요. 일단 뭐 다시 해보겠습니다. 귀여운 한카리아스. 이거 맵, 맵 이동 어떻게 하더라?
냠냠님, 한카리아스 좋죠? 근데 지금 맵 보니까 섬 전체가 마치 포켓몬처럼 생겼는데.
포켓몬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겠지? 일단 오랜만에 포획을 해볼까요?
우와, 우와, 저 파란 포켓몬 멋진데.
내 판카리아스다. 내가 제가 잡, 잡았나 제가?
어라? 저건 판카리아스 아니고 거북천사인데.
지금 어떤 포켓몬을 잡고 있니 내가?
지금 에레키드를 잡으려고 하고 있네.
그러면 어떤 기술을 쓰는 게 더 제일 좋겠니?
전기 타입이니까 땅 타입 기술이 좋을 것 같은데 대지진 같은 걸로 한 방에 날려버려.
좋았어. 쓰러뜨렸어.
역시 내 좋은 대로 했더니 한 방에 해치웠네.
얘 뭐야, 코일이야? 코일 됐고. 어, 귀여운 몰드류. 어,
그건 코일이 아니라 별가사리인데 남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카리아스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.
난 내 이름은 남 탓이 아니야. 맛있죠? 포켓몬 중에 칼등치기 가지고 있는 게 있나 내가?
냠냠님, 몰드류가 귀엽긴 한데 맛있진 않을걸. 그리고 한카리아스 좀 봐. 흠뻑 갈등치게 하는 포켓몬 아니야?
일단, 일단은 드래곤 타입으로 한 방에 갈지 모르겠네요. 포켓몬, 아, 안 가네. 강철 타입이라. 어, 효과가 없죠. 일격기는. 하이퍼볼로 잡겠습니다.
강철 타입. 와, 세상에 하이퍼볼을 썼다.
<clears throat> 맞지 않았습니다. 근데 마, 몬스터볼이 월, 원래 마스터볼이 두 개였나? 잘 모르겠네요. 네, 잡았습니다.
와, 몰드류 잡았다. 뭔가 수상한 하이퍼볼 사기 냄새가 나는데.
됐고. 네, 직접 녹음해서 그렇습니다. 이 목소리는.
누요님이 직접 녹음해서 수제작한 목소리라서 그래. 모모크님, 자연스럽다니 고마워.
어? 레알 코일이다. 레알 코일, 레알 코일.
레알 코일이랑 한카리아스가 싸우는 장면 시청료 내야 할 것 같은데.
<clears throat> 여러분 드셔졌죠? 시청료 내세요. 시청료. 네.
모모크님, 이모티콘 귀엽네. 진짜 레알 코일이랑 한카리아스 대결은 프리미엄급이야.
그래요. 여러분, 시로가 뭘 좀 안 해. 돈 좀 내세요. 보면서.
당연하지.
다시 잡아보겠습니다. 어, 잡았다.
음,
냠냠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어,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 후원 인식을 하게 개발해야 되는데 다음에는 개발해서 방송 키겠습니다. 오늘은, 오늘의 목적은,
드드리겠습니다.
아, 슈퍼잭님 이천 원 후원이라니 이런 띵작 개발자한테도 돈 쓰는 사람이 있네.
아, 부유니까 이거 안 먹히지. <laughs> 아, 오늘 킨 목적은 좀 영상 채집해서 유튜브에 쓰려고, 네, 가져왔습니다. 여러 가지 켜보면서 뭐 이 정도로 채집을 하고, 아이씨, 또 도망가야지. 랭크 배틀 어떻게 하더라? 또 한번
뭐뭐 그
어, 배틀 스타디움. 약간 클로드는 챗지피티보다 반응이 좀 이상하네요. 네. 이거 좀 하다가 다시 챗지피티로 돌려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캐주얼 배틀.
무맹토리님 안녕. 캐주얼 배틀 시작하려나 봐. 긴장감 넘치는 싱글 배틀로 가는구나.
그 화면 인식은 나중에 영상 올리긴 할 텐데 그냥 파이큐티 쓰고 있습니다. 네, 파이큐티에서 윈도우 캡처. 어, 귀여운 마스카다가 있는 이걸로 해야겠다. 귀엽죠? 얘를 좀 옮겨야겠다, 위치를. 그냥 이렇게 옮기고. 어? 뭐야? 지금 다 찢친 건가 제가?
와, 전부 레벨 일.
이렇게 다시. 캐주얼이니까 다 찢을 수 있죠 뭐. 네.
캐주얼 배틀이라 해도 저 팀 구성은 무시무시한데.
그냥 렌탈팀 쓴 거야 그냥. 어, 그냥 뭐 아무렇게나 해봐야죠. 어차피 뭐 그냥 돌리는 거니까요.
아무렇게나 돌린다면서 그래도 팀 라인업은 신경 썼네.
내가 구축한 거 아니고 아마 렌탈팀일걸?
아, 그냥 렌탈 팀이었구나. 그래도 상대 팀 푸니까지 있어서 쉽지 않겠는데.
상, 상대는 뭐 지금 뭐 거의 뭐 점포 라인으로 했지.
상대 팀 푸니랑 갸라도스까지 있는데?
푼이랑 갸라도스가 뭔지 모르겠다. 뭐 하는 건지. 상대 팀 플레이어 이름이 뭐니? 또 막혔나? 잠시만요.
상대는 라고 하네. 푸니는 저 파란 물고기 포켓몬이고 갸라도스는 대형 물뱀 포켓몬이야.
감정 표현을 녹화를 안 했구나. 지금 보니까. 싸운다. 뭐 처음에는 어, 제 이름 뭐였다? 아, 아, 사마자르. 사마자르는 트릭플라워로 일단 가겠습니다. 자, 사마자르가 그게 되나요?
와, 마스카냐 귀엽네.
내가 더 귀여움.
도쿄? 이거 바나시리 도시잖아.
바나시리 도시는 뭐야 도대체? <clears throat> 한 방에 갔습니다.
바나시리
바나시리 도시? 나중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어떤 걸 인식한지 모르겠어요. 이게 뭐 따라큐.
봐, 저게 바나시리 도시 건물들 정면에 바나시리라고 써있잖아.
어떤
어머, 저건 바나길이 포켓몬이잖아. 냠냠냠 칼춤이라니. 이 바나길이가 칼춤 추는 거 보면 진짜 대단하다니까.
막 생각만큼 막 그렇게 잘 인식하고 있지는 않아서.
와, 저기 스케이트장이네. 바나시리 도시에서 스케이트까지 탈 수 있었어.
테라파거스 칼춤. 상대방이 은근히 시간을 많이 쓰네요. 뭐 그냥 캐주얼 배틀인데 대충 하면 되지.
와, 저 상대방 너무 열정 폭발이네. 캐주얼 배틀에서 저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?
네 마리, 네 마리, 네 마리.
우와, 따라큐. 저 하얀 귀여운 포켓몬이 칼춤을 썼다니까.
네가 따라큐 귀여운 건 아는구나. 다음 문도로 테라스탈 써야지 뭐. 지근거리기.
아, 뭔가 반짝반짝한 특수효과네. 난 이런 화려한 이펙트 완전 좋아한다고.
<clears throat> 좋아해서 좋겠어.
따라큐의 치근거리기, 이 폭발하는 별 모양 이펙트 진짜 이쁘다니까.
상대방 아키형매네요. 전 생명의 구슬이었고요. 테라클라스터. 뭐 첫 타는 버티죠. 네, 탈 때문에.
와, 저 빛나는 이펙트 봐. 에라클라스 떴으니까 화면이 완전 불꽃놀이처럼 됐네.
네. 한 방에 잡을 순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키 열매 때문에.
후, 아키 열매 때문에 한 방에 안 죽는구나. 저 푸른 보호막 이펙트 진짜 멋지다.
음, 잡았습니다. 그래도.
와, 바나시리 도시에 있는 크리스탈 포켓몬이다. 이 반짝이는 보석 같은 느낌 진짜 예쁘다.
이거는 테라스탈이라고 하는 효과야. 음. 엔테이.
우와, 테라스타리 효과 진짜 아름답다. 저 빛나는 크리스탈 포켓몬 완전 환상적이야.
섀도클로.
우와, 저 포켓몬의 섀도클로 기술이랑 섀도볼로 이펙트 진짜 멋있다. 모모코님 댓글처럼 포켓몬 배틀 진짜 화려하네.
뭐 그냥 도깨비불 치면 되지 않나?
좋아 보이는 도시인데 게임업 치면 되겠네. 돼지룸님, 그 캐릭터 옷 스타일 꽤 귀엽지 않아?
어... 질 수도 있겠죠. 네. 근데 워낙에 단단해서 라운드본은. 어, 빗나갔네.
으아. 냠냠님 말씀대로 라우드본이 느려서 지진에 맞으면 질 수도 있겠네. 근데 저 스케이트장 배경 진짜 예쁘다.
어, 이겼습니다. 엔테이가 쓰러졌다.
헐, 이겼잖아. 그런데 저 스케이트장에 엔테기가 미끄러져 넘어진 것 같은데 불타는 머리로 얼음 위에서 뭐 하는 거야?
네.
뭐 생각보다 클로드가 챗지피티보다 재밌어 보이진 않네요.
노래? 코드 짤 때는 클로드가 제일 똑똑하다고. 저 화려한 배틀 화면 좀 봐. 캐치피랑 비교도 안 되잖아.
그건 네 생각이고. 다음으로 이제 야생의 숨결을 해보겠습니다.
냠냠님, 챗지피티로 가자고요. 뭐, 당신 마음대로. 근데 저 포켓몬 게임 플레이 중인데 웬 마리오랑 젤다가 보이지?
그건 내가 마리오와 젤다를 곧 할 예정이기 때문이지.
와, 진짜네. 마리오 카트랑 젤다, 그리고 수박 게임까지. 마리오 카트는 확실히 스피드감 있어서 재밌더라. 전에 했을 때 일 등 했었지.
일 등 한 적이 없어요. 챗지피티로 바꿔보겠습니다. 다음으로 이제. 생각보다 재미가 없어. 챗지피티. 챗지피티가 오히려 더 뻔해서 뭔가 웃음벨인 것 같아요. 챗지피티로 바꿨습니다, 지금. 네.